이번 강의에선 개인정보 보호 기능과 새롭게 추가된 악성코드 탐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화면에서 편집하고 있는 문서 내용 중 사용자가 개인정보 선택사항에서 선택한 형식을 문서 내에서 찾아 사용자가 선택한 바꿀 문자로 변경을 합니다. 이때 보안암호를 사용하여 암호화함으로 개인정보 찾아 감추기를 사용한 부분은 개인정보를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직접 해보겠습니다. 보안, 개인정보 보호, 찾아서 보호를 실행합니다. 개인정보 보호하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개인정보 선택사항 항목에서 전화번호, 전자우편을 선택한 다음 모두 보호 단추를 누릅니다. 개인정보 보호 암호 설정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개인정보 보호 암호 설정에 원하는 암호를 5글자 이상 입력합니다. 암호를 정확하게 기록하기 위하여 암호 확인에 같은 내용을 한 번 더 입력하고 설정 단추를 누릅니다. 현재 문서에 보안암호가 지정되면 문서 내 모든 메일 주소와 전화번호 부분을 보호 처리로 변경해 줍니다. 별로 변경된 부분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 자물쇠 모양의 커서로 변경되어 해당 부분을 편집할 수 없음을 표시해 줍니다. 이처럼 쉽게 개인정보 보호 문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한글 2014는 악성코드 사전 탐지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직접 악성코드가 포함된 한컴의 HWP 문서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 이 문서는 악성 코드가 탐지되어 불러오기를 중단합니다. 백신 프로그램 등을 사용하여 악성 코드를 제거하거나 문서를 삭제하세요라는 문구와 함께 사전 차단합니다. 이처럼 악성 코드를 사전 탐지하여 실행을 차단하고 사용자에게 알려주어 문서 보안성을 한층 강화하였습니다. 문서 보안성이 한층 강화된 한글 2014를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